인천 매장도 갔다 오고 수원 매장도 갔다 왔잖아요.
예. 예.
이렇게 이동하시는 거 불편하진 않으셨어요?
아니, 특별히 불편한 건 없었어요.
그러셨어요? 지금 이 차량 어떠세요? 마음에 드시죠?
예, 괜찮아요.
네. 제가 저희 형님분께 악수를 청했더니 외간 여자 손 잡는 게 아니라면서 <laughs> 거절을 하시더라고요.
예. <laughs> 예.
어떻게 악수 한번 괜찮아요?
예.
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찾아주실 거죠?
예.
네. 자, 오늘 고객님은 신용점수 660점대 나오시는 40대 후반 남성 고객님이시고요. 프리랜서로 열심히 근무하고 계시고 경기도 고양시에 거주하고 계십니다. 고객님께서는 업무용으로 사용하실 차량을 요청해 주셨고요. 10년 이상 잘 탈 수 있는 차로 부탁드린다고 꼭꼭 당부해 주셨습니다. 신중하게 차량 선별을 하기 위해서 인천의 다른 매장 방문과 수원까지 직접 방문을 해서 차량 선별을 진행을 했고요. 고객님 마음에 쏙 드는 차량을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고객님께서는 이틀 동안 저와 함께 차량 선별에 동행을 해주셨고요. 직접 눈으로 확인을 하시고 차량 구매를 결정해 주셨습니다. 고객님께서 요청해 주셨던 차량 함께 보시죠. 자, 오늘 차량은 2020년식 스타리아 스마트 등급 차량입니다. 관리하시기 편한 진그레이 색상으로 진행을 했고요. LPG 차량입니다. LPG 차량은 디젤 차량보다 떨림이 덜하다는 것이 장점이죠. 저랑 그럼 차량 자세히 한번 살펴보시죠. 제가 스타리아 차량의 디자인 중에 정말 마음에 드는 부분인데요. 그릴 디자인과 앞면 디자인이 정말 미래형으로 되어 있어서 젊은 감각이 느껴지는 차량입니다. 휠 상태 보시면 관리 상태 정말 좋고요. 기스조차 찾아볼 수 없습니다. 타이어 트레드도 걱정하실 일 없이 많이 남아있고요. 외관 모습 보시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광택 작업도 완벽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자, 스타리아의 장점이죠. 창문이 정말 넓게 설계가 되어 있어서 차량 안에서도 개방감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후면 또한 미래형 디자인으로 되어 있어서 정말 제가 마음에 들어하는 부분입니다. 적재함 내부 모습도 보시면 벽면에 기스가 없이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알루미늄이 설치되어 있어서 적재함이 보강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운전석 측면도 보시면 휠 상태, 타이어 상태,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외관 바디를 보시더라도 찍힘 없이 정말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자, 이 차량의 포인트는 내부에 있는데요. 내부 모습 보러 가시죠. 자, 스타리아 차량에서는 많이 찾아볼 수 없는 모습인데요. 시트 색상이 고급스러운 베이지 시트로 되어 있습니다. 자, 시트 상태도 보시면 관리 상태 정말 너무 좋죠. 오염 없이 정말 깨끗합니다. 대시보드도 보시면 관리 상태 너무 좋고요. 스마트 등급이기 때문에 스마트 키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고객님께서 제일 중요하게 생각했던 부분이기도 합니다. 전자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내비게이션도 한눈에 보기 쉽게 사이즈도 넓어서 보시는데 편리하십니다. 그리고 정말 편리한 점이 공조 시스템이 모두 터치 방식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운행 중에도 안전하게 바로 조작이 가능하십니다. 핸들 열선 전자파킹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오토 홀드와 구동력 제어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일체형 하이패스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블루링크가 작동이 되기 때문에 휴대폰에서 편리하게 조작이 가능하십니다. 이 차량은 저희가 고객님 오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배터리도 새 배터리로 교체를 해 놓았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하러 가보시죠. 고객님과 직접 눈으로 차량을 자세히 살펴보고 진행을 했지만 그래도 저희가 놓친 부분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차량 전문가분들의 차량 검사 및 출고 정비까지 완벽하게 마무리를 했고요. 고객님께서도 다른 업체에서는 느껴보시지 못한 서비스에 정말 만족해 하셨습니다. 고객님 업무용으로 차량을 구매해 주셨는데요. 오늘 구매하시는 차량으로 하시는 일 대박 나시고요. 항상 건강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다른 업체에서는 느껴보지 못한 완벽한 차량 선별과 서비스를 원하고 계신다면 저 유솔 매니저를 믿어보시는 건 어떠실까요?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 되실 거라고 장담합니다. 지금 저랑 차량 진행하시면서 인천 매장도 갔다 오고 수원 매장도 갔다 왔잖아요.
예, 예, 예.
이동하시는 거 불편하진 않으셨어요?
아니, 특별히 불편한 건 없었어요.
그러셨어요? 지금 이 차량 어떠세요? 마음에 드시죠?
예, 괜찮아요.
네. 수원에서 이 차량 진행하고 저랑 계약서 쓰고 이렇게 출고 정비까지 다 마무리를 했어요.
예, 예.
진행하는 동안 불편하셨던 점 있으셨나요?
아니요, 특별히 그런 건 없었어요.
제가 저희 형님분께 악수를 청했더니 외간 여자 손을 잡는 게 아니라면서 <laughs> 거절을 하시더라고요.
예, <laughs> 예,
어떻게 악수 한번 드려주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
예,
다음에 또 찾아주실 거죠?
예, 예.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세요.
네, 수고하세요.